많은 사람들이 내가 누구인지, 나에게 어떤 가능성이 있는지, 어떤 특별함이 있는지를 모른 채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대로 생각하고 살아가는 대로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나는 누구입니까? 모르드개는 사촌 동생인 에스더를 어려서부터 양육하면서 절대로 자신이 유대인임을 밝히지 말라고 가르쳤는데, 이는 에스더가 왕후가 되기 이전에도 이후에도 변함없는 원칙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유대인임을 숨겼을까요? 유대인임을 밝히면 뭔가 자유롭지 못하고 제약이 뒤따랐기 때문이 아니었을까요? 만약 에스더가 처음부터 유대인임을 드러냈다면 아하수에로 왕의 아내가 되려는 시도 자체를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에게는 이방인과의 결혼이 철저하게 금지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자신 누구인지를 숨기면서 유대인으로서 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어서고 있었던 것입니다. 문제는 이러한 모습이 페르시아 제국에 살아가던 유대인들의 일반적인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모르드개와 에스더 그리고 페르시아의 모든 유대인들이 정체성을 찾고 하나님의 백성임을 드러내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의 문제가 에스더 이야기의 핵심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바로 이 핵심을 모르드개를 통해 드러내십니다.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은 아하수에로의 왕에게 인정을 받아 제국의 이인자가 되었는데, 왕은 모든 사람들이 하만에게 무릎을 꿇고 절을 하라는 명령을 내릴 정도로 하만을 총애했습니다. 하지만 대궐 문지기였던 모르드개만은 하만에게 무릎을 꿇지도 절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날마다 권했지만 모르드개는 자신이 하만에게 절하기를 거부하는 이유가 유대인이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하만은 이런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모르드개의 민족인 유대인들 모두를 죽이기로 결심하고 왕의 허락까지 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하만은 왜 유대인들까지 모두 다 죽이려고 했을까요? 그 이유는 하만이 아말렉의 후손이었기 때문인데, 아말렉은 번번이 이스라엘과의 싸움에서 패배했고 하만의 조상 아각도 유대인들에게 최후를 맞았을 정도로 이스라엘과 아말렉은 끈질긴 악연으로 엮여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페르시아의 이인자가 된 하만은 모르드개가 유대인이라는 것을 핑계 삼아 이스라엘을 완전히 멸망시킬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삼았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스라엘 민족을 멸망시키려는 하만의 계략을 무너뜨릴 수 있을까요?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이전에도 지금도 방법은 오직 하나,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기도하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그러려면 더 이상 내가 누구인지 숨겨서는 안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라고 세상을 향해 당당하게 외쳐야 합니다. 때로 우리에게 생각지도 못한 어려운 상황이 다가옵니다. 끊임없이 괴롭히는 아말렉과 같은 존재가 힘겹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때가 바로 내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고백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라고 당당하게 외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스스로 하나님의 사람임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그 사람을 이 세상 가운데 자랑스럽게 우뚝 세워 주실 것입니다.